Told my brothers one day we gon' make it.
오늘 티가 날지 모르겠지만 엄청 TMI거든요.
We just gotta grind for that paycheck.
근데 제가 항상 피부
Mama told me one day I'll be famous. Remember when she used to say she hate this?
Is it free or do I need to pay?
No, there's
Back then they would laugh when I say shit. Now I'm inside all them people's playlists. Said one day I'll be stomping on them stages. But right now we just dancing in the
오늘 날씨가 진짜 좋다. 근데 오늘 친구 만나러 지금 가고 있는데 친구가 부산에서 오늘 놀러 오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대구역이라고 했어요, 분명히. 그래서 대구역으로 가고 있었는데 대구역으로 이제 도착하기 5분 전에 갑자기 자기 동대구역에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대구역이랑 대구역을 착각한 거죠. 그래서 저는 대구역에 내려가지고 다시 위치를 바꿔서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서 기분은 좋네요. 저희는 콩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 친구가 대구에 한 번도 안 와봐서 대구의 specialty인 콩국을 먹을 거예요. 콩국 보여드릴게요. 사실 조금 먹다가 찍는 건데 Say <laughs> Do you like?
Mm. Mm.
이거 되게 달달하고 맛있어요. 짠! 저희는 노팅힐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이 친구가 또 영국에서 왔으니까 노팅힐 카페 데리고 왔어요. 노팅힐에 있는 카페랑 전혀 닮지는 않았지만. 짠! 노팅힐 카페에서 먹는 흑임자 라떼입니다. Sorry? Do I need to download the app?
Just want to use the website one.
Is it free or do I need to pay?
No, there's free one and then there's not free one. If you use the not free one, then it does stuff automatically.
Mm-hmm.
But if you use the non-free one, then
Too hard?
as in not the like the concepts and stuff, but like if you're reading it, you and you've read a lot of them, it will be annoying to read.
Yeah. Oh, really? <laughs>
Yeah. Hello, Jihyun's vlog. So
우리는 <laughs> Yeah, say something.
say something?
Yeah.
Oh, so where are we now?
우리는 지금 앞산공원 가고 있거든요. 저도 진짜 온 지 오래됐는데 오늘 친구가 왔으니까 공원 전망대까지만 올라가려고 합니다. 근데 가을에 오니까 너무 예쁘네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스키니진이랑 지금 닥터마틴을 신고 있어서 걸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Or out the window?
It's fine.
Oh,
짠! 앞산에 도착했습니다.
oh my god, are you Jihyun?
저희는 하이킹을 다 마치고 곱창을 먹으러 왔어요. 저거 한국 오고 나가지고 곱창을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여러분 다들 그 대구의 안지향 곱창 골목 있는 거 아시죠? 여기 먹으러 왔어요. 런던에서 온 친구한테 이게 피카델리 서커스라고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위에는 대구아이도 있습니다. 뭐요? 너무 높나? 아, 제가 이 삼각대가 길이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오늘은 밖에 나가서 볼일 보고 편집도 하고 공부도 해야 되거든요. 어쨌든 할 게 많으니까 요 에코백을 들고 가야겠습니다. 그 책 같은 걸 많이 들고 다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배낭을 <laughs> 들고 다니는데 세상에 이런 거예요. 어쩐지 제 의자가 찌 했는데 내 가방이었어. 이러고 한 달을 다녔어요. 근데 오늘 티가 날지 모르겠지만 엄청 TMI거든요. 제가 항상 피부 화장을 그냥 피부색에 맞게 밝게 한단 말이죠. 근데 지금 카메라로는 엄청 티가 안 나는데 컨실러 같은 거 엄청 어두운 색깔, 그러니까 쉐딩할 때 어두운 색깔 쓰잖아요. 그거를 파운데이션에 같이 섞어가지고 발랐단 말이에요. 저렇게 어두운 색깔이랑 요 샤넬 CC크림이랑 섞어가지고 발랐는데 진짜 황토색이 되는 거예요. 오늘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바를 때는 엄청 어두웠고 근데 화면에서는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어쨌든 마음에 듭니다. 종종 이렇게 섞어서 바를 것 같아요. 그리고 립스틱을 바르고 나가겠습니다. 이제 나가야겠어. 전 지금 시내에 볼일 있어서 나왔는데 엄청 신기한 게 생겼어요. 팝업 스토어인가? 근데 이거 유명한 것 같은데? 사람들이 엄청 사진도 찍고 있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지? 버터샵? 참새가 또 방앗간을 못 지나가고 지오다노에 들어왔습니다. 지오다노 맞지? 아니 이 니트가 한소희님이 입으신 게 있는데 엄청 이쁜 거예요. 그래서 한번 입어보려고 들어갔습니다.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길이감도 괜찮고 되게 촘촘하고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두 번째 거. 이건 그냥 수업할 때 편하게 입으려고 사는 건데 살짝 애매하네? 뭔가 사이즈가 애매한데? 이게 다시 피팅룸에 들어와서 살짝 이렇게 내리고 보니까 이게 집업해서 입는 것보다 이렇게 입는 게 훨씬 이쁘네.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그렇지 않아요? 이쁘죠? 살까?
안녕하세요. 네? 기다려야 돼요. 좀 기다려야 되는데 심심하네요. 어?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대박. 제가 여기 무화과랑 얼그레이를 먹어봤는데 무화과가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저거 먹어야지. 짠! 저는 또 창가 자리에 앉아가지고 무화과 크림치즈랑 그 다음에 통밀 베이글을 시켰어요. 아니 여러분, 여기 크림치즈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무화과 들어간 거거든요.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얼그레이도 먹어봤는데 얼그레이도 진짜 맛있고, 근데 오늘은 무화과를 먹고 싶어가지고 짠! 따끈따끈한 베이글에 저는 그냥 이제 편집 끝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여기 근처에 고모가 살거든요. 그래서 고모가 같이 국밥을 먹으러 가자고 해가지고 국밥 먹으러 갈 겁니다.
예.
네. 아, 됐음.
고기가 너무 많아.
뭐 유튜브 영상 올리려고 하나?
계속 안 찍다가 이제 올리려고요.
무슨 안 했지?
한국 얼굴 나옴.
정말 화장도 안 했는데.
밥이 진 거 같은데?
네가 좀 그럴 것 같다.
안 진짜.
아, 근데 야 진밥을 안 좋아해서. 말았구나.
어?
진밥, 꼬들밥을 좋아.
꼬도박 볶음하는 김밥이.
이거요?
아니다, 나 아까 폭삭폭삭하다. 힘들고 아파서.
아유.
어제 열심히 친구 대구 관광 시켜주고 완전 친구도 늦게 돌아갔거든요. 한 오후 11시? 그래서 그때까지 아침부터 밤까지 엄청 열심히 대구 관광을 시켜주고 오늘 저는 또 열심히 일을 하러 출근합니다.
응.
근데 여기 8개가 들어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이게 네, 네.
하나에 2,000원 한다고? 그게 조그만한 거? 응, 응, 응.
근데 6개요.
6개 들어있는데?
네.
헉, 이게 더 그럼 비싸네?
말이 안 돼요. 포장지 값이.
그럼 왜 이걸 샀어? 그냥 낱개로 사지.
이게 간식.
아, 그 뉴진스 때문에 그렇게 산 거예요?
빼빼로 이렇게 간식하고.
어. 지금 쉬는 시간이라서 잠깐 나왔는데 애들 가르치게 되면은 휴대폰 뒤에 이런 게 계속 생깁니다. 오늘도 이런 걸 줬어요. 뜨하고. 저는 드디어 오늘 영강이 다 끝났습니다. 와, 원래 다 영강이긴 한데 오늘 진짜 너무 쉼없이 해가지고 입술 색깔도 하나도 없네. 좀 발라야겠다. 수업하다 보면은 입술 바를 시간도 없어요. 저는 퇴근 시간까지 한 20분 정도 남아서 수업 준비를 조금 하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Told my brothers one day we gon' make it. We just gotta grind for that paycheck. Mama told me one day I'll be famous. Remember when she used to say she hate this? Back then they would laugh when I say shit. Now I'm inside all them people's playlists. Said one day I'll be stomping on them stages. But right now we just dancing in the basement.